어느 날 영자가 다니는 회사의 여자 화장실에 남자의 이 발견되었다. 여직원들은 경악했다. 그러면서 무슨 일이 있어도 범인을 잡아야 한다고 얘기했다. 시간이 흘러 퇴근 시간. 여직원들이 화장실에 모여 화장실에 묻은 그것의 주인공을 찾기로 했다. 하지만 아무리 살펴봐도 누구의 것인지 알 수가 없었다. 그때 비서실 미스김이 그걸 만져보고 하는 말.
음, 이건 우리 회사 직원 것이 아닌데.